여러분, 테슬라의 주가가 갑자기 4% 이상 급등한 이유 알고 계신가요? 바로 테슬라의 로봇 사업 옵티머스가 정치, 기술, 비전이라는 세 가지 강력한 엔진을 동시에 장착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로봇 사업의 거대한 잠재력과 함께 이 파급 효과로 지금 국내 로봇 관련주들의 투자금이 얼마나 폭발적으로 몰리고 있는지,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수혜주는 무엇인지 집중 분석해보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테슬라 생태계 성장에 따른 국내 배터리, 전장 수혜주 동향 자료를 정리해두었습니다. 미래 산업에 확정된 미래의 돈을 넣는 기관들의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안내드리겠습니다. 시장 변동성이 큰 구간에서는 감이 아니라 근거 있는 정보가 수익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더보기 버튼에 링크 하나 남겨두었습니다. 설문 작성해주시면 제가 직접 정리한 기관 수급, 주도주 흐름, 다음 랠리 후보 리스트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영상에서 다 말하지 못한 내용까지 모두 담아놨으니까 투자하시는 분들은 시청 후 꼭 챙겨가세요. 테슬라 로봇 사업의 첫 번째 엔진은 바로 정책적 지원입니다. 최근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AI에 이어 로봇 산업을 차세대 전략 산업으로 주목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상무부 장관이 로봇 CEO들을 직접 만나 지원 의사를 밝히고 심지어 내년에 로봇 관련 행정명령까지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로봇 산업이 미국과 중국 기술 경쟁에서 새로운 핵심 전선으로 부상했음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이 정책의 가장 확실한 수혜자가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을 주도하는 테슬라라는 시그널이 시장에 전달되면서 주가가 곧바로 4.08% 급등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정책적 기대감에 불을 붙인 것은 바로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의 파격적인 비전과 기술 시연입니다. 머스크는 옵티머스가 폰 노이만 탐사선처럼 스스로를 복제하는 시스템을 통해 생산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기존의 공장 생산 방식을 뛰어넘어 미래에는 연간 10억 대까지 생산할 수 있는 완전 자동화된 생산 라인을 구축하겠다는 뜻이에요. 로봇 한 대당 초기 생산 단가는 2만 달러 수준으로 예상하며 이 로봇들이 빈곤을 근절할 것이라는 경제적 비전까지 제시했습니다. 말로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머스크는 옵티머스가 실험실 바닥을 조깅하는 영상을 공개하며 기술적 진보를 시각적으로 입증했어요. 옵티머스는 더 이상 단순한 전시용 모델이 아니라 엄청난 속도로 실용성을 갖추어가고 있는 제품이라는 것을 보여준 거죠. 옵티머스 프로젝트는 이제 탈노동 사회로 구현하기 위한 핵심 요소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이런 테슬라의 폭발적인 움직임은 우리나라 증시로 곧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 상승과 로봇 산업 육성 기대감 덕분에 국내 증시에서는 두산 로보틱스를 비롯한 로봇 관련주들이 일제히 강세를 보이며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어요. 한라테스트, 원익홀딩스, 코누탑 로봇 테마주들은 두 자릿수 상승을 기록하는 등 테슬라 효과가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테슬라의 로봇 사업이 정책적 기반, 기술적 진전, 그리고 파격적인 비전을 통해 시장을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분석해봤습니다. 로봇과 AI가 바로 테슬라의 다음 주가 도약을 이끌 핵심 동력임이 분명해졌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져야 합니다. 테슬라 자체 혁신은 분명하지만 이미 주가가 너무 올랐다는 가치평가 리스크는 여전히 투자자들에게 큰 고민거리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거대한 테슬라 로봇 생태계를 어떻게 투자 기회로 삼아야 할까요? 정답은 이미 오른 테슬라가 아니라 테슬라를 뒷받침하며 훨씬 더 빠르게 오를 핵심 기술 기업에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을 보면요, 이상한 장면 하나가 반복됩니다. 뉴스는 불안만 얘기하고 커뮤니티에 현금을 쥐고 버티라 말하는데 정작 돈을 버는 쪽은 조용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어려운 게 맞습니다. 하지만 어렵다는 이유로 멈춘 순간 그 자리를 기관과 상위 1%가 채워버려요. 시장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돈은 시끄러운 곳이 아니라 조용한 곳에서 벌린다. 사람들은 여전히 대장주만 보지만 실제로 크게 터지는 종목들은 항상 옆에서 기술을 공급하고 데이터를 만들고 전력을 흘리는 기업들입니다. 지금도 똑같아요. 테슬라가 로보틱스, 자율주행으로 새로운 방향을 여는 동안 그 생태계를 움직이는 2차, 3차 수혜주들은 이미 바닥을 찍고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은 지켜보는 사람이 아니라 움직이는 사람이 위에 올라가는 구간이에요. 이번 사이클을 놓치지 않을 분들만 끝까지 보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건 테슬라를 움직이는 기업들이 어디로 움직이느냐입니다. 최근 시장에서 가장 조용히 그러나 가장 강하게 들리는 신호가 있어요. 국내 수혜주들이 슬슬 깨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포스코 퓨처 M, 테슬라 음극재 공급 확대 이후 3개월 동안 기관 순매수가 1조 원 넘게 들어왔습니다. 에코프로 BM은 전기차 침체 얘기가 나오는 와중에도 테슬라, BYD, CATL의 생산량 증가 전망에 맞춰 실적 컨센서스가 다시 올라오고 있어요. LG 에너지솔루션, 테슬라 상하이 배터리 공급 확대 소식 이후 외국인 매수세가 다시 유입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흐름은 보통 다음 사이클의 전조가 되죠. 만도, 항운 시스템 같은 자율주행, 전장 수혜주는 아직 시장이 다 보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미 바닥 대비 15%에서 70%씩 회복했습니다. 이건 앞으로 몇 년 동안 움직일 AI, 로보틱스, 전기차 인프라 자금의 첫 발걸음이에요. 사람들은 여전히 대장주만 쳐다보지만 실제로 가장 강하게 터지는 건 이런 기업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건 뉴스 나오고 나서 보면 이미 늦어요. 기관, 헤지펀드, 글로벌 자본은 미래가 아니라 확정된 미래에 먼저 돈을 넣습니다. 그 확정된 미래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바로 AI 전력 인프라, 전장, 배터리, 로보틱스 수혜주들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소리 없이 준비하고 뒤에서 모멘텀을 쌓아온 기업들이 폭발적인 상승을 위한 차곡차곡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지금 딱 멈춰서서 보기만 한다면 그들은 이미 1% 올라간 고지 위에서 2%, 3%를 준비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 움직인다면 고지 위에 올라설 기회가 실제로 남아있습니다. 이 기회를 잡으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 눌러보시면 파란색 링크 하나가 보이실 거예요. 클릭 후 간단한 설문 한 번만 작성해 주시면 핵심 수혜주들의 구체적인 자료와 기관, 외국인 수급, 실적 모멘텀, 다음 사이클의 방향까지 제가 직접 정리한 내용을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금전 요구나 특정 종목에 강요했던 건 절대 없습니다. 선택은 언제나 시청자분들의 몫이고 저는 시장을 읽을 수 있는 도구만 전달해 드릴 뿐이에요. 지금 시장은 기다린다고 기회가 오는 구간이 아닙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움직임을 읽고 다음 상승의 첫 파동을 잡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들은 그냥 가볍게 참고만 하셔도 되고 앞으로 시장이 어디로 흐르는지 체감하시는 데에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이익을 쌓아가실 수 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중요한 흐름으로 찾아뵙겠습니다.